잠깐만, 랄랄랄라가 갑자기 걸려갖고. 리릭 라이브. 안녕하세요, 김필입니다. 저의 새로운 곡 추억이 가득 담긴 동네 성북동이 나왔습니다. 김필의 리릭 라이브 성북동 가사 읽어드릴게요. 아침에 일어나 창을 열고서 매일이 그렇듯 기지개를 켜고 물을 마셔. 어느 하나 특별할 것 없는 내 하루가 시작되나 봐. 오늘은 유난히 해가 좋아서 미뤄둔 빨래를 하려다가 금세 접고서 널브러진 옷을 챙겨 입고 뚜벅뚜벅 이 방을 나서네. 성북동 그 어귀에 너와 가던 찻집을 들르고 둘이서 자주 듣던 이 노래를 흥얼거리네. 오래된 인연이 다 그렇듯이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면 널 잊을까봐 여길 다시 난 찾아왔나봐. 혹시 너를 우연히 만날까? 성북동 그 어귀에 너와 걷던 공원을 걸으며 둘이서 자주 듣던 이 노래를 흥얼거리네. 잊은 줄 알았던 예쁜 기억들은 온통 날 흔들어 다시 나를 눈물 짓게 해. 성북동 그 어귀에 마주 앉아 추억을 남겼던 이곳에 나 혼자서 이 노래를 흥얼거리네. 성북동의 노랫말입니다. 아련하고요. 네, 굉장히 여러 가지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스토리가 담겨있는 곡입니다. 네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행복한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잘 자요.